야식 비빔면 갑니다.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깨도 뿌렸고요. 오이도 좀 넣고, 오이가 부족하다면 오이도로 가세요. 오이도가 싫으시면 오이래. 오이미 오이지지지지 베이비. 자, 이거 브랜드는 오른손으로 비비고 원조 투조가 아닙니다. 원조입니다. 비빔면에 맥주 한잔 갑니다. 아, 클라스 씨 맥주 거품이 올라와. 아, 왜 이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또 이럴 때는요, 약간 양이 줄을 때까지 뚜껑 잡아줘야 돼. 뚜껑 터질지도 몰라. 아, 정말. 근데 이게 엑기스인데 엑기스가 다 빠져버리면 안 돼. 얼른 잠가버리면 됩니다. 이것도 다 노하우예요. yes how가 아니고 노하우. How deep is your love? 근데 양은 오뚜기 진비빔면이 1승. 그리고 이거 약간 뭐냐고 하면 맛도 진비빔면이 의문의 1승. 아, 괜히 샀어, 씨. 나름 먹을만 하네요. 아, 진짜 갓뚜기는 이길 수 없나 봐요. 이렇게 뭐 비빔면을 사서 드셔도 되고, 요새 마트 가면 비빔장을 따로 팔아요. 이 비빔장이 뭐냐면요, 골뱅이 같은 거, 골뱅이 무침, 뭐 무침 있죠, 무침. 빨갛게 무치는 건 다 하나로 통해요. 제 입맛이 좀 개인적인가? 좀 싱거운 느낌?
만주로서는 다 똑같은데. 심지어 오뚜기 비빔면이 더 싸요. 가성비, 맛과 양을 잡아야 됩니다. 뭐 나름 맛있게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요. 아, 비명지사 맥주 먹는 거겠죠? 비맥입니다. 비맥. C맥 가세요. 싫으시면 C맥이나 D맥으로 가세요. 아, 나 언제야? 나 분명히 아까 안 넣은 거 방금 전에 확인해서. 어머 어머, 야야야, 뭐가 볼록 나오네? 너 정말 나한테 이럴 거야? 나는 착한 사람이야. 아, 이제 어느 정도 돼서 거품이, 이게 원래 흔들어야지 거시기 되는데 흔들어봐. 아, 야식 먹어. 아, 졸려온데 잘 걸 그랬나 그냥. 두 개입니다. 두 개. 곱빼기. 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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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 곱빼기 곱빼기. 이거 하나를 어떻게 먹죠? 아, 너무 작을 것 같아 양이. 양떼 목장 가야겠지? 야야야, 또 나올라 그러지 너. 나 딱 걸렸어. 이게 흔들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안 흔들었는데 나? 자기 혼자 흔들었나? 나쁜 자식. 너 혼자 갔어? 같이 흔들어야지. 소리 나죠? 꽉 잠궈야 돼요. 거품이 가득 찼습니다. 거품? 거북이의 품입니까? 냉혈한이죠. 냉혈한. 차도남이 차도남. 차도로 걸어가는 남자 차도남입니다. 좀 이왕 먹으려면 좀 한번 강하게 먹는 스타일 많지 않습니까? 밋밋하게 먹는 것보다. 그런 분들한테는 비추합니다. 라면은 역시 갓뚜기인 것 같아요. 라면 20% 업인데 그거 20%가 작은 것 같습니다.
나 많이 헹궜는데 안 시원하지? 내가 너무 뜨거운 남자인가 봐. Oh, I'm very hot man. 자, 내가 축구하는데 7대0 맞죠? 이번 주 로또는 7번을 참고하세요. 그런 말 있죠? 로또 1등 한 사람이 한 말 있어요. 로또도 안 사면서 로또가 되길 바란다. 진짜 명언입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제가 당첨이 안 되긴 하지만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처음 가는 동네 있죠. 지방이든 뭐 다른 처음 가는 동네 거기에서 무조건 갈 일이 있으면 사는 겁니다. 맞아요. 그래도 가끔 그런 데서 이제 사는 사람들은 저는 근데 무조건 저 자동 반자동 많이 하는데 저는 거기서는 무조건 자동이에요. 그리고 가끔가다 5만 원씩 한 번씩 왔더라고요. 좀 그렇다고요. 근데 갈 일이 있어야지 뭐. 갈릴레오 갈 일이 있어. 갈 일이 없어. 갈릴레오 갈 일 없어. 집에 얼음이 여기서 면 시킬 때 얼음으로 하세요. 얼음. 더 아이스 비어와 함께 팔도 비빔면입니다. 팔도 비빔면 시에는 7도나 8도로 가세요. 그건 9도가 나오겠는데. 그러다 울릉도 가는 거겠죠? 아씨, 밤인데도 더럽게 덥네. 열대야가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수대야를 갖다 놓고 이제 물을 기른 다음에 시원하게 세수하면서 있어야겠죠? 세수를 많이 하면 나라에 도움이 될까요? 세수에? 그건 한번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고민, 고를 해야 될지 스톱을 해야 될지. 아, 조금씩 먹어야죠. 안주가 부족해. 좀 불릴까 그랬나?
저는 원래 비빔면 안 먹었어요. 비빔장 만들어 그냥 비빔국수만 선호했는데 그 양념이랑 이 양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다르면 다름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살아가는 방식이겠죠. 저는 이제 꼬지뿔덩이였는데 다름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배우는 거 항상 배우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배우가 되는 거죠. 아, TV에 설사 나온다. 아, 무서워. 난 저런 데 못 갈 것 같아. 등님이라서. 빼리 등님. 아, 저 오늘 등산하 씨 짜증나. 등산화 얼마 쓸 줄 알았는데 씨, 벌써. 자, 여러분들 운동하세요, 운동. 아, 나 지금 살쪄가지고. 어때요? 입술 섹시하죠?